네, 안녕하세요. 우리말 가꿈이 3기 대표 이두영입니다. 네, 좀 전에 사회자께서 말씀해 주셨다시피 지난주에 괴산에서 고추 축제가 있었는데 임꺽정 선발대 나갔다가 떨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면도를 했는데 이제 돌아오는 길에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왜 떨어졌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단순히 이제 수염이 좀 많이 나는 이유 하나만으로 임꺽정이 되기엔 부족하지 않았나. 그래서 그 본질을 파악하지 못한 게 수상을 못한 그런 이유가 아니었을까 생각했습니다. 네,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리말을 지키는 많은 학생들, 이 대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대학생들이 그 본질을 모르고 겉만 안다면 앞으로 우리말의 미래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뜻에서 시장님 왼쪽, 오른쪽 그리고 뒤를 봐주시겠습니까? 네, 모두 한 색깔의 옷을 입고 시장님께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모였습니다. 네. 저희 우리말 가꿈이가 시장님께 오늘 서울시 공공언어 개선 시민 돌봄이 한마당을 통해서 네 가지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첫 번째 제언입니다. 네, 스크린도어 안전문이라는 말을 갖고 영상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지하철 타보셨죠?
스크린도어가 열립니다. 스크린도어가 닫히지 않아. 스크린도어가 열립니다. 스크린도어가 닫히지 않아.
스크린도어는 외국어입니다.
모두가 알아들어야 할 공공언어 너무 어렵습니다. 스크린도어, 이게 극장문인가요?
하루 평균 500만 명의 서울시민이 외국어를 듣고 있습니다.
안전문으로 바꿔주세요.
꼭 바꿔주세요. 우리말 가꿈이의 바람입니다.
시민의 안전과 알 권리를 위해서라도 공공언어는 쉬운 우리말로 해주세요.
네, 잘 보셨습니까? 네, 저 영상이 3분이 채 안 되는 굉장히 짧은 영상이지만 제작하는데 2시간 이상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저 당시에 8월 16일, 네, 한참 점심시간이었는데요. 32도를 넘나드는 불볕더위와 함께 싸운 우리 가꾸미들이 굉장히 고생이 많았습니다. 근데 그렇게까지 고생을 하면서까지 저 영상을 만들려고 하셨던 의지, 네, 꼭 스크린도어를 안전문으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시장님 해주실 거죠? 네, 두 번째 제언입니다. 여기에 보이는 듯이 줄글, 다시, 대쉬, 이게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십니까? 네, 버스를 타면 흔히 이렇게 말하고 합니다. 65-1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말하는 다시는 근거 없는 말입니다. 저 줄글 혹은 대쉬라고 말하는 영어 표현이 일본어 표현으로 바뀌면서 우리에게 다시, 심지어 요즘 젊은이들은 저 다시를 대쉬에서 온 어원이 아니라 다시 시작한다는 다시로 우리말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잘못 사용되고 있는 이 어휘를 65의 1번, 65의 1번 이런 식으로 바꿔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똑같이 대중교통의 입장이었습니다. 세 번째 제언 드리겠습니다. Daycare 센터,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십니까? 말 그대로 풀이하자면 매일 돌봐주는 장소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주체도 객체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르신 돌봄터, 어르신 쉼터라는 되게 좋은 우리말로 바꾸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관련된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은 우리말가꿈이 3기가 첫 번째 활동이었던 목고지에 가서 처음으로 영상을 찍은 거였습니다. 이 영상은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단지 종이와 펜만을 이용해서 광고를 제작한 것이었는데요. 이만큼 이 가꾸미들의 바람이 이렇게 전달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시장님, 늦게 조치해 주실 거죠?
네, 마지막 네 번째 제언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문화 바우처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도 굉장히 많이 찾고 있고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좋은 우리말인 서울문화이용권, 서울문화나눔이라는 표현으로 순화해서 사용하는 게 어떨까 마지막으로 제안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아닌 우리말 가꿈이 전원이 네 가지 제언을 시장님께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바꿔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말 가꾸미의 이두영 3기 대표였습니다. 네, 그동안 우리들이 생활 속에서 참 많이 귀에 거슬려 하던 말들 이렇게 젊은이들이 다시 한번 더 제안을 해줬습니다. 네, 서울시장님 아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죠? 꼭 고쳐주시는 거죠? 네, 안 그러면 제가 브라우니를 부르려고 했습니다. 물어! 하면서. <laughs> 네. 물론 바꾸어야 할 공공언어가 스크린도어나 저 세 가지, 네 가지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미처 찾지 못하고 관례대로 사용하는 것들을 계속 찾고 개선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시민은 그것을 계속 찾고 제안하겠습니다. 들어주시겠다는, 그리고 개선해야겠다는 서울시의 노력에 저희들은 얼마나 반갑고 또 가슴 벅찬, 그래서 서울 시민인 게 자부심까지, 그러니까 서울 시민이라는 자부심까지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하자고 우리가 함께 약속하는 자리인데요. 이게 말로만 해서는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순서입니다. 네, 박원순 시장님 앞으로 잠시 나오시겠습니까? 네, 그리고 우리 시민을 대표한 10분들의 대표님들도 이쪽으로 합류를 해주시면, 네, 저희가 임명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물론 박원순 시장님은 이미 우리의 시장이십니다. 하지만 우리 공공언어 개선을 위해서 앞장서서 일을 해달라는 이런 표현으로 저희가 공공언어 개선 으뜸 일꾼이라는 임명을 저희 시민의 이름으로 개선하고자 합니다. 네, 네, 아주 임명장이 큽니다. 네, 사진 찍으시면 <laughs> 네. 잠깐만요. 여기는 중요한 순간이거든요. 예, 잠시만요. 나오실 분들 다 나오셨나요? 네, 같이 임명하실 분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임명하겠습니다. 제가 임명장 내용을 대독하겠습니다. 임명장 서울특별시장 박원순. 시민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는 공공언어를 아름답고 쉬운 우리 말글로 만들고 널리 퍼뜨리는 일에 이바지하도록 위 사람을 공공언어 개선 으뜸 일꾼으로 임명합니다. 2012년 9월 4일 서울시 공공언어 시민 돌보미. 네, 다 같이 박수 부탁합니다.
네. 임명장을 받으신 우리 시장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기념 촬영 한번 하고요. 네, 크게 웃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치라고 해야 되죠? 지금은 치즈가 아니라. 네, 이제 촬영을 그만하고 네, 임명장을 받으신 우리 시장님의 말씀을 잠시 듣겠습니다. 네, 뒤에 마이크 있습니다.
아유, 제가 여러분 칭찬을 막 들었는데다가 임명장까지 받아갖고 이제 꼼짝 못할 것 같습니다. 자, 더군다나 우리 대학생 그 한글 지킴이단 우리 대표들 참 대단하네요. 이렇게 성의를 기울여서 요청하는데 안 들을 수가 있나요? <laughs> 네. 우리 대표님은 너무 내가 탐이 나던데 서울시 공무원으로 그냥 우리가 채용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저희들이 시원차림이라는 말을 쿨비즈라는 데서 저는 사실 쿨비즈 저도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시원차림으로 이렇게 바꾸고 또 잡상인을 이동상인으로 이렇게 바꾸고 나니까 시민들이 굉장히 찬성하는 그런 목소리들이 많이 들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 시민들이, 서울 시민들이 한글을 굉장히 사랑하시는구나, 이런 걸 확인해서 저희들이 더 신나게 이 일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너무 이렇게 살벌하고 또 폭력적인 이런 사회가 된 것은 저는 결국은 우리의 말과 글, 이 한글을 이렇게 제대로 가꾸지 못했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시 한 편을 우리가 읽고 있으면 자기 마음이 다 맑아지는 또 향기가 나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데, 아마 우리 한글을 그렇게 가꾸면 우리 사회도 그만큼 더 평화롭고 아름다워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에 한글이라고 하면 최고의 어르신들, 전문가들 나와 계시고 또 한글의 이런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는 많은 우리 시민단체들, 또 특히 우리 미래를 담당할 우리 고등학생들이죠? 대학생들이에요. 아유, 너무 어려 보여갖고 이렇게 많은 젊은이들이 함께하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사실 솔직히 고백하건대 저도 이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막 외래어도 쓰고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근데 오늘 이제 임명장 받았으니 제가 네, 그런 소리 했다면 큰일 나겠죠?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들이 물론 잘하고 싶어도 이게 워낙 그런 게 익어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잘 못하는 수가 있는데요. 우리 저나 우리 서울시 공무원들은 이 한글의 이런 어떤 외래어를 순화하거나 안 쓰거나 또는 폭력적인 언어 또는 좀 사람들에게 좀 이렇게 불쾌감을 주는 이런 언어 순화하는 그런 노력을 계속하겠습니다. 근데 부족한 게 있으면 여러분들이 늘 지적하시고 막 따지고 뭐 시장실 앞에 와서 데모하셔도 좋습니다. 이런 시위하셔도 좋으니까 저희들 깨우쳐 주시면 저희들이 늘 그렇게 바꾸고 하겠습니다. 특히 요새는 뭐 이렇게 뭡니까 이렇게 전자메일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으니까 제가 금방 고쳤죠. 이메일이라고 쓰려고 하다가 네, 전자우편 그러면 되나요? 네, 그렇게 할 테니까 여러분들 우리 시민 돌봄이 한글을 쓰기 위한 시민 돌봄이 여러분들의 역할이 그래서 큰 것 같습니다. 함께 정말 우리 한글 마루지 사업, 세종 마루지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와 더불어서 오늘날의 우리 한글을 잘 가꾸어 나가는 그런 서울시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정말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시장님 잠시만 자리 들고 가죠. 네, 저희 깜짝 순서가 있습니다. 대놓고 저희들 선물을 드리려고요. 네, 한글문화연대와 웬즈데이에서 준비한 선물입니다. 선물은 돈봉투입니다. 네. <laughs> 네, 큰일 났습니다. 돈봉투 받으셨습니다. <laughs> 네, 이 봉투는요, 한글문화연대에서 제작한 봉투로서, 네, 어려운 축하환, 축결혼, 축하혼, 혹은 부인, 이런 어려운 말 대신 우리 한글로, 네, 혼인을 축하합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이런 내용을 담은 한글 봉투를 마련했습니다. 네, 서울시에서 앞장서서 사용해달라는, 네, 의미로 선물 드립니다. 네, 이 봉투는 한글문화연대와 웬즈데이에서 공동으로 제작했습니다. 네, 봉투만 받아도 우리가 축하하고 위로해야 할 그런 마음이 잘 전달될 거라고 저희들은 생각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내일 신문 기사에 박원순 시장님 돈봉투 받았다 이런 기사가 좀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네, 돈 넣을 봉투였습니다. 네, 오늘 공공언어 개선에 서울시와 시민이 함께 돌보고 퍼뜨리자고 다짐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네, 우리가 서로 소통하고 이해하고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불조심뿐만 아니라 말도 조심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누구나 알아들어야 할 말을 어렵게 써서 누군가는 소외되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돌보자고 한 오늘의 약속을 잘 실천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 시간 오늘 행사는 여기서 끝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